안녕하십니까. 소사마을은 소사역과 원미산 사이에 있으며 영산홍 축제를 통하여 어르신들을 공경하고 주민 화합을 도모하는 마을자치위원장 신영기입니다. 첫 심곡동 주민총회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심곡동 심곡3 마을자치회 위원장 양왕덕 인사드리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 일상의 모든 생활 환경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이웃 간에 격려하고 관심을 가지면서 잘 이겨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심곡3 마을자치회는 먹적골 축제를 통해 다양한 프로그램 발표와 공연을 통해서 주민의 화합과 소통하며 매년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심곡3 마을자치회는 주민과 소통하면서 주민과 함께하는 행복한 마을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재 심곡동은 5개의 마을자치회와 주민자치회가 처음 출발하였습니다. 주민자치회와 마을자치회가 협업하면서 주민의 삶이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심곡동 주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연 생태적 경험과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는 심곡천이 흐르고 사랑 많고 정 넘치는 따뜻한 사람들이 함께하는 심곡일동위원장 정학래입니다. 저희 심곡일동은 부천대학교를 통해 인재 양성과 민간학이 하나 되어 구도심다운 주민들과 소통하고 정을 나누는 부천 최고의 살기 좋은 마을입니다. 심곡일 마을자치회와 심곡동 주민자치회가 합심하여 부천에서 가장 좋은 심곡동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곡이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을자치회 수석 부위원장 박재철 인사 올리겠습니다. 뜻하지 않은 코로나19로 인하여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 주민 여러분께 심심한 위로와 건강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저희 심곡이 마을자치회는 약 1만 세대에 18,000여 명의 주민들과 함께 19명의 자치위원님들께서 주민의 편의와 자치분권 강화의 시대적 흐름에 발맞추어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심곡이 자치회는 다양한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통하여 총 10개 종목 월 300여 명의 회원님들께서 여가생활과 개인 취미생활을 함께 영위하고 있습니다. 저희 심곡이 자치에서는 지역 주민들과 함께 2004년부터 올해까지 약 33회에 걸쳐서 제주도 도동과 MOU를 체결하고 귤, 한라봉 등 우리 농산물 직거래 장터 행사를 통하여 신선한 농산물을 소비자에게 공급함은 물론 현지 농촌을 돕고 소정의 수익금으로 지역사회의 불안 이웃에 많은 도움을 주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 지난 8월 26일부터 29일까지 실시한 심곡동 주민자치회 총회 투표에 참석을 다 하셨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께서 참여해 주신 이번 주민투표는 우리 동에 꼭 필요한 사업들을 우리 스스로 결정하고 발굴함은 물론 함께 참여하는 자치분권 시대를 열어가는 데 초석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무쪼록 코로나19 잘 극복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기를 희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원미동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원미 마을자치회 부위원장 변선자입니다. 원미 이동은 사람 냄새가 나는 원도심 지역으로 재래시장을 끼고 있는 주상복합 지역입니다. 우리 마을은 마을 공동체가 활성화되어 마을 문화축제와 마을신문을 운영하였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으로 선정되어 현재 3년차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민 공유 공간인 원미 아지트의 공간 공유와 마을 플랫폼 공간을 조성하여 작은 도서관과 주민들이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실과 공연장을 가질 계획에 있습니다. 주민이 주도하고 참여하는 심곡천 축제 시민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마을의 애정을 기반으로 필요한 일들을 찾아 어르신 돌보기, 다문화 가정과 소통하기 등 마을 자치회와 다상단체 협력이 잘 이루어지는 마을이라 자랑하고 싶습니다. 신곡 주민자치회와 소통과 협력으로 주민이 아끼고 가꾸는 심곡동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